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분당 가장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4리의 신축 단독 전원주택 루체하임을 소개합니다. 분당 자차로 약 10분 거리에 있고요. 전세대 벙커 지하 주차장을 이용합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가 됩니다. 주차 2대 가능하고요. 집으로 진입할 때는 주차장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곳은 난방을 지열 보일러를 쓰기 때문에 보일러실 모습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갈 때는 주차장 바로 내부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외부 별도 출입구가 또 있어서 두 군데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기시설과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바로 집 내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별도로 3계층 구성입니다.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에는 별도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10억 5천부터 15억까지 다양하고요. 총 20여 세대 신축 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지는 도로부지 20평 포함해서 87평을 사용합니다. 실내 면적은 주차장까지 포함해서 80평을 사용하는데요. 주차장을 제외하면은 약 63평을 실내 면적을 사용합니다. 방 4개, 욕실 4개고요. 제반사항은 지열 난방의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wide mono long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징크 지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디자이너 협업으로 내부 인테리어가 상당히 예쁘고 구조도 실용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특히 방 4개 중에서 1층에 방 하나가 있어서 부모님 모시고 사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 들어가는 문입니다. push-pull door lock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 외에 이곳에도 9칸 신발장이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신현초등학교가 약 920m, 중학교가 약 1.5km로 도보 이용도 가능합니다. 분당 서현역이 약 6km고요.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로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1층입니다. 1층 전용이 약 27평입니다. 주방 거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방 4개라는 것과 1층에 방이 있다는 것이고요. 단지를 둘러싼 숲이 있는 숲세권입니다. 분당 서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약 313m 있어서 바로 한 번에 서현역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1층 방 모습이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입니다. 주방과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은 주방가전 풀 옵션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별도 사각 싱크볼 있고요. 냉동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인덕션 풀옵션입니다. 바닥은 구정 원목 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화이트 톤에 좀 더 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납장 일부는 오크톤의 무늬목으로 고급 주방 가구를 넣어 놓았습니다. 메인 상판의 개수대입니다. 환기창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수입 가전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주방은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폴딩 도어로 날씨가 좋은 가을날에는 문을 열고 환기를 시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이 집의 특징 중에 또 하나는 2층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세탁실은 2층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거실입니다. 이면 시스템 창으로 개방감 있게 마감을 했습니다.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 개방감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단지에서 가깝게 분당으로 연결되는 불곡산 등산로도 있습니다. 거실에도 에어컨, 주방에도 별도 에어컨이 있고요. 거실에는 벽난로가 있습니다. 에탄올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2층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2층에는 안방과 붙박이장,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 1개와 공용 화장실, 테라스 2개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 안방에는 내부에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이중 시스템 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안방에는 화장대와 붙박이장, 그리고 기본 옵션인 스타일러, 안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저족으로 욕조를 설치해 두었고요. 샤워기 등 수전은 벽면 내부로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조금 전 보신 곳과 이곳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입니다. 호텔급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화장실입니다. 일체형 비데와 스프레이건이 있어서 화장실 청소하기에 편리할 것 같고요. 수전, 샤워기 모두 벽 안으로 배관을 빌트인 시켰습니다. 저족으로 만들어진 욕조입니다. 욕조 환기창과 공기 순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오포읍 신현4리 루체하임은 분당 판교 서울로 이동하기 가장 분당 인접한 신현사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2대 설치가 가능합니다. 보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깥쪽에는 별도 베란다가 있어서 세탁한 후에 외부에서 빨래를 말릴 수도 있게끔 해 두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분양가 10억대, 12억대 다양한 전원주택들이 있는데요. 오시면 같이 투어해 드리겠습니다. 2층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의 두 번째 방, 작은 방입니다. 1층이 하나, 2층에 2개, 현재까지 방 3개이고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마지막 층에는 층고 높은 넓은 다락방과 테라스가 2개가 있습니다. 특히 다락방에는 벽걸이 에어컨 외에 보조 주방이 있어서 다락방에서도 간단한 요리를 해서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해두었습니다. 벽면 한쪽에는 넓은 수납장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락방까지 총 방 4개입니다. 탁 트인 전망의 테라스와 푸른 숲세권, 맑은 하늘이 압권인 오포 신현사리 단독 전원주택 영상입니다. 마지막 공간으로 달려갑니다. 또 하나의 테라스 모습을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현사리 단독 전원주택 영상이었습니다. 구독 신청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일요일도 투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